한희경 김 작가의 웨더살롱 추석 연휴 후유증.
<laughs> 후유증.
응, 연휴 후유증.
오, 이거 어렵구나.
어, 그렇죠?
연휴 후유증.
명절 증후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니는 뭐 특별한 증후군 있나요?
아니, 나는 딱히 없는데, 이게 손목이 좀 아플 때가 있어요.
음, 음, 음,
뭐 설거지하고 전부치고, 뭐 그런 거 하다 보니까 손목이 좀 아픈데, 희경 씨는 어때요?
음. 뭐 저희는 시아버님이 차남이셔가지고 직접적인 제사를 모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연휴 동안에는 시댁이랑 밥은 좀 먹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래서 음식 몇 가지 만들어야 하니까 좀 명절 되기 전에 은근히 부담스럽고 좀 스트레스 받는 그런 정도의 명절 증후군은 좀 있어요.
그렇죠. 음, 음. 소화가 안 되잖아.
어, 소화가 안 되고 아, 그냥
갑자기 역류성 식도염이 재발해.
식도염이 생기고 <laughs> 언니 그런 거 있는 거 알아요?
어, 응.
명절 직전에 그 페이크 깁스 이런 거 엄청 많이 팔린다며.
그래. 그래. 그거 엄청 많이 팔리는데 지금 택배 기간 끝나가지고 이제 못 산다? 미리미리 사둬야지, 그런 것도.
그렇게 비굴하게 살고 싶진 않아. <laughs> 속이고 싶진 않아. 어, 아무튼 뭐 대부분 명절 증후군은 명절이 끝나고 나타난 증상이잖아요.
아, 근데, 그쵸.
허리, 어깨, 무릎, 팔 여기저기 쑤시고 아프다는 분들 많으신데 발, 무릎, 팔 다 아파.
네. 응? 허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음,
특히 주부들에게 명절 증후군 증상이 많이 나타나는데 우리 근육 중에 집안일에 쓰이는 특정 근육들이 있는데 연휴 기간 동안 과도하게 사용한 탓에 통증이 생겨서 그런 일이 생긴다고 해요.
음. 아, 어, 그렇구나.
그죠?
그렇네.
특히 어딜까? 손목.
어, 손목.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서 하니까 이렇게 허리도 아프고 어깨 아프고.
좀, 어, 허리도 아프고, 어, 발목 빼고 다 아파. 근데 운전까지 하고 가면 발목도 아프다?
그러네. 그러니까 남편들, 남편들도 있잖아요.
어, 맞아요. 이게 그 브레이크 자꾸 밟으면 발목이 아파.
어, 어, 발목이 아파.
음,
그리고 오랜 시간 장거리 운전하니까 이렇게 목 근육 이런 데 긴장해 있기 때문에 아빠들도 피곤하죠.
그쵸. 맞아요. 음.
음, 그래서 뭐 명절을 즐겁게 보내려면 미리미리 예방할 것은 예방하고 연휴가 끝나면 충분히 쉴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고 강하게 주장합니다.
네. 네. 주장하는 바입니다. 이 연사.
네.
예방법 먼저 알려주십시오.
그쵸, 뭐, 뻔한 매뉴얼일 수는 있지만, 집안일을 하는 짬짬이 우리가 스트레칭 해줘야 되잖아요.
음. 아, 이게 뻔한 매뉴얼인데 뻔하게 안 지킨다?
뻔하게 안 지켜.
음, 맞아.
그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일단 전을 부칠 거면 몸을 앞으로 숙이고, 어, 바닥에 앉아가지고 서서 이렇게 누가 이렇게 붙여.
네. 그치. 이렇게, 이렇게 꾸불정하게 하잖아. 어, 이렇게 하잖아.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어, 앉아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어, 팔이나 어깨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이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스트레칭이 필요하다고 해요.
그렇지. 바닥에 전기팬에 구워야지. 네.
또 식재료 다듬을 때 손목,
음.
음, 그치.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손목 터널 증후군이 생길 위험이 높대요.
맞아, 맞아. 네.
그래서 틈틈이 손을 이렇게 돌려주거나, 음, 그리고 깍지를 키, 켜가지고 이렇게, 어, 이거 이거만 해도 시원하네.
아, 손목을 이렇게 돌려? 어. 아, 이렇게, 이렇게, 짜- 어, 어머, 어머, 시원하다.
어, 이렇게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음.
또 평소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벽에 기대어 앉아서 다리를 이렇게 쭉 펴주는 스트레칭 해주시고요.
아, 네, 어떤 건지 알겠어요. 그래서 발목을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 앞으로 뒤로.
그렇지, 그렇지. 어, 해주고, 운전 많이 하실 경우에는 중간중간에 꼭 휴게소에 들러서 이렇게 목도 돌려주시고, 허리도 돌려주시고, 발목도 돌려주시고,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어, 오케이. 음, 그쵸. 네, 맞아요. 아, 명절 증후군 어, 예방하는 스트레칭 여러분 중간중간에 잊지 말고 한번 해보세요. 해보면 확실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
네. 음, 네.
어, 저는 그러면 그 명절 증후군 예방에 좋은 식재료 좀 소개해 드리려고요.
오,
명절에는 뭐니 뭐니 해도 우리 기름진 음식이잖아.
그렇지.
튀기고 굽고 지지고 그런 기름진 음식에는 양파가 적당합니다.
음, 그렇지. 아, 양파.
정답, 네, 정답이에요.
네.
어, 중국 사람이 미국 사람보다 살이 덜 찌는 이유가 양파 때문이라는 속설이 있어요.
양파 먹어.
들어봤죠? 어, 양파 다마네기, 아, 다마네기 일본 말이다.
맛있어. 어. 일본 말이야, 언니.
어, 양파는 기름을 분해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혈관 청소부의 역할을 한대요.
맞아요. 음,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유화아린 성분과 항산화 성분인 케르세틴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의 농도를 감소시키고 산화 스트레스를 낮춘대요.
음. 아,
이 산화 스트레스, 그러니까 이게 산화되니까 뭐든지 문제거든.
네.
기름이 산화되니까.
음,
그래서 모든 요리에 양파를 가급적이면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는 껍질을 살려서 요리하는 게 좋대요.
음, 그럼.
다 버리잖아, 우리가.
음, 좋다.
어, 그 무안이 양파 나는 데지.
무한?
전남 무안.
그래요? 잘 모르겠어.
아마 양파 상질 거예요.
어,
제가 옛날에 그 엠비씨 뉴스 할 때, 어, 전국의 그 백 세 이상 사는 그 동네를 취재한 적이 있어요.
어,
전국적으로. 그 서울대 교수님이 연구하셔가지고 그 교수님이랑 같이 그 백 세 노인들 만나러 갔는데 그 무안이었던 것 같아.
어, 음, 음, 전북 무안.
양파 껍데기로 차를 끓여 드시더라고.
음. 아, 진짜?
그걸 보리차처럼 드셔.
어, 우리 시 할머니가 백육 세세요.
어머, 진짜?
살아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시아버님의 어머님이 살아계신 거예요.
대박이다. 어디 계세요?
그 고모님이랑 같이 사시는데 혼- 혼자 사시는 고모님이랑 같이 사시는데 정정하세요.
어, 음, 음.
근데 그분은 두유를 자주 잘 드세요.
어? 두유?
할머님이 두유, 어, 두유를 잘 드시더라고요.
두유?
아마 그게 건강의 비법이 아닌가.
어,
예, 우리 가까이에도 백 세 우리 건강하신 할머니가 계시답니다.
그렇네. 그러니까 작년에 우리 할머니, 제 친할머니 구십팔 세로 돌아가셨는데 엄청 정정하셨거든요.
음, 음, 어,
어, 우리 할머니는 새끼, 삼시세끼 밥을 잘 드셨어.
어, 역시 먹는 게 중요해요.
음, 음, 그래요, 맞아요.
음,
어, 그리고 이제 또 과일류로, 어, 과일이라고 말하기는 당도가 좀 없긴 하지만 블루베리.
음, 네.
네, 블루베리는 탁월한 항산화 기능 때문에 일조량이 줄면서 나타나는 계절성 우울증.
블루베리.
참, 여러 번 나온다, 진짜. 어, 계절성 우울증이나 기억력 감소, 이런 뇌기능 강화에 도움을 주는 식품이에요.
그러니까. 오, 눈에도 좋잖아요. 그게 안토시아닌이 많아가지고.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냥 이 코 위로는 다 블루베리가 좋네.
아, 그러네.
어, 특히 자연에서 자라는 야생 블루베리는 일반 블루베리에 비해 크기는 작지만 색이 더 진해서요.
음, 네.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두 배 정도 많이 들어있대요. 어, 미국의 사우스다코타 주립대학교 연구진들은 항산화의 탁월한 효능을 지닌 안토시아닌이 냉동 상태에서 더 진해지고 풍부해진다고 밝힌 바 있대요.
음. 아, 그래요?
오, 대박이다.
냉동 상태에서?
어, 그러니까 그 블루베리는 우리가 싱싱한 거 먹는다고 날거, 날거?
오, 아, 어.
막 갖다 서 먹는 것도 좋지만 냉동된 블루베리를 덜어서 녹여 먹거나 요거트에 넣어 먹거나 이렇게 하면 영양가를 훨씬 더 잘 챙길 수 있대요. 오, 이거 대박이네.
아, 이거, 어, 이거는 정말 신선하다.
그러니까 내가 썼는데도 다시 감동이네.
음. 아니, 냉동으로 많이 팔잖아요. 근데 나는 그게 왠지 좀, 그, 어, 좀 안 좋을 것 같아서 나는 생으로 많이 사는 편인데 이게 이런 면이 있구나.
그러니까 냉동으로 많이 팔잖아요. 나도 좀 덜, 어, 어, 나도. 음, 지금 생도 얼려 먹어야 될 판?
어, 좋은 팁이네. 그러니까.
왜 그 토마토도 기름에 볶아 먹는 게 훨씬 낫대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그, 맞아요.
구우면은 이게 양파, 표고버섯도 그래요?
그리고 표고버섯도 생 표고버섯보다 말린 게 훨씬 더 영양가가 있대.
말린 게 맞아. 맞아, 맞아. 그렇구나.
야,
양파나 뭐 냉동 블루베리 정말 쉽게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어, 해보셔야겠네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마- 마트에 달려가면 다 쌓여 있어. 네.
그리고 뭐 뭐니 뭐니 해도 명절 증후군에 가장 좋은 거는 뭐 가족 간의 화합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어, 차례 음식 나누는 것, 에, 이렇게 차리는 것도 아빠도 좀 도와주세요.
좀 나눠서 하세요, 좀.
어, 정리도 같이 하고, 어, 음식도 같이 나르고, 그럼 스트레스가 반으로 줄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럼요. 음. 반이 뭐예요?
음, 맞아요.
삼분의 이는 줄어들 거예요. 우리 모처럼 가족이 만났는데 화기애애한 분위기 만들지 마시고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서로 좀 돕고 아끼고 저기 잘 들으셔야 돼요.
음, 맞아요. 음,
물론 모든 남성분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 누구랑 살 거예요?
음.
죽을 때까지 와이프랑 산다니까 엄마랑 안 살아.
아니, 그리고 이 제사 음식도 사실 며느리의 조상님이 아니시고 남편의 조상님이시잖아요.
어. 그럼.
그러니까 물론 나야 내가 결혼한 그 남편님을 봉양하고 그 조상님을 어 하고 내 자식도 그 집에 뿌리니까 어쨌든 우리 좋은 마음으로 다 같이 이렇게 좋은 일을 하는 건데 아빠들 너무 나 몰라라 하지 마시고 같이 도와주시고 이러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나- 그렇지. 음, 음. 맞아요.
음, 유익하네.
음. 자, 우리 캠페인. 오, 그래. 음식물 쓰레기 처리에 이어서 가족 공동으로 어, 일하자 캠페인까지 고품격 버라이어티 캠페인 방송.
네. 일하자. 음. 맞아요.
네.
그러면은 명절 끝나고도 가족 부부싸움 안 하고 아주 화기애애하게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음, 네.
아주 마음에 드시죠? 오늘 내용? 네. 여러분의 댓글 기다리겠습니다. 또 날씨에 관해서 궁금한 점, 이런 이야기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내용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방송해 드릴게요.
네. 음,
여러분의 댓글은 명절증후군도 날려버린다는 사실.
사실.
좋네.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제발!
좋았어.
좋았어.